달리고 달리는 세계!
우리가 지금 가는 곳은 부킷빈탕 잘란알로 야시장. 오, 내리자마자 아주 여기 local 느낌이 물씬 나는데? 여기에 뭐 메뉴가 엄청 많아. 좀 구경하다가 우리 그 아까 찾았던 식당으로 갈 거지?
여기 망고스틴이랑도 있네. 어, 여기 물 있어, 일로 와.
두리안 냄새가 여기저기서 스멀스멀 나는 것 같다, 그치? 두리안 한번 먹어볼래? 오늘? 싫어? 왜?
냄새만 고약하고 맛은 좋아?
어, 그 두리안 엄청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
이따가 그럼 사서 집에 갈 때 사가자.
어, 위에 봐라. 이거 밤에 이거 다 조명 켜지나 보다.
아니 엄마, 근데 혹시 모르니까 사진은 봐.
육포? 그 맛있으면 맥주 안주로 좀 사가도 좋을 것 같은데?
응, 맛있어.
맛있어? 아, 따로 포장이 돼 있구나, 이렇게. 아, 좀 넓네.
마리 마칸.
여기가 야시장이지만 왼쪽에는 되게 상점들이, 큰 상점들이, 가게들이 이렇게 많이 있고, 오른쪽에는 약간 그런 노점상식으로 포장마차식으로 이렇게 있고,
아빠, 우리 이제
어, 그러네.
어, 그렇잖아.
그러면 우린 이쪽으로 가서 먹어봐야겠네.
음,
여기 얘기한 그 한국에서 추천은 사이우 여긴데.
여기야?
우리 이제 밥 먹고 집에 가?
어, 어, 밥 먹고, 밥 먹고, 밥부터 먹고.
아빠, 여기가 씨유야?
여기 우리가 찾았던 사이우, 사이우라는 가게거든?
뭐 먹을래? 여기 마주세요.
<laughs> 뭐 먹을래, 너? 어? 하늘아, 뭐 먹을래?
여기가 정말 맛있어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a, sate barbecue. Dan
두리안 여기저기 엄청 많이 파는구나. 코코포차? 비비큐.
아빠, 지금 여섯 시야.
어.
안 먹고 싶어?
한번 좀만 더 보고 오자, 그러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근데 메뉴나 가게는 뭐, 어, 다 비슷한 것 같아, 그치? 돌아가자. 이 호객행위를 또, 또 우리 겪어야 되잖아. 그냥 돌아가서 아까 그 사이우로 가자. 그러니까 이런 과일 주스 아무거나 먹으면 된다는 거잖아. 돌아다니다가. 여기 약간 유럽인들은 여기 좀 많다. 서양인들한테 여기가 좀 많이 알려졌나?
It's air condition.
이게 그거구나. 닭날개. 이거, 이거 맛있다 그랬는데.
응, 엄마 여기 봐봐. 오늘 달달한 중국이
리스트야.
이런 큰 메뉴 아니고 빼고는 거의 삼십에서 사십? 지금 여기 써져 있는 이 숫자들이 다 순서대로 메뉴 번호라고 하면 지금 음식 종류만 팔백십 개, 그 다음에 음료, 디저트, 뭐 주류 해가지고 딱 천 번으로 끝나. 맞췄나? <laughs> 일부러 진짜? 대박이다. 이렇게 종류가 많아서 뭐 어떻게 고르냐. 와.
하늘이 어렸을 때 베트남 가서 코코넛 주스 엄청 좋아했어.
어, 베트남 사는 이거 엄청 맛있게 먹었었어. 잘란알로 야시장 투어도 달달행. 이게 계란볶음밥.
스몰이 십 링깃.
어, 십 링깃.
이게 앞에서 굽던 어? 되게 많은데?
어?
아, 아래 이거 닭 공이랑 닭 날개랑 그게 같이 달려있네. 한 피스에 삼 점 팔 링깃.
이거 맛있다 그랬어.
이거 맛있다고 그랬어?
어.
먹어봅시다.
이게 해물팟타이고 스몰이 이거는 견과류야?
십오 링깃.
거기 지금 막 쏟고 있는 게.
어어.
이 모닝 글로리가 여기서는 캉쿵이란 이름으로 팔리고 있고, 어, beef and chicken.
스몰이 십오 링깃. 콤보
이게 한 열 개? 열 개 꼬치 정도 나오는 것 같아.
이십.
이십 링깃?
이게 이 소스가 되게 맛있다 그랬어.
엄마 살 때
다 나왔다 이제. 잘 먹겠습니다.
소스가 약간 땅콩 소스 같기도 하고 약간 쌈장 느낌도 나고.
이거?
어. 하늘이도 이거 좋아하겠다. 맛있어? 안 매워?
조금 매워.
오! 와, 사람 진짜 많다. 어, 여기 다 장사가 잘 된다. 오, 여기도 사람 엄청 많네 진짜. 거의 꽉 찼다 자리가. 와. 어, 이거 딤섬이다. 엄마가 좋아하는 딤섬. 어, 색깔 엄청 알록달록. 음, 어. 걸어가면서 이런 거 조금씩만 먹어도 배 차겠어. 브로콜리도 꽂아 있어?
아, これがカエル美味しいね。
어. 어, 뭐야?
カエル。
개구리?
개구리.
어. <laughs>
우와.
오, 맛있어요.
껍, 음.
오, 슈퍼맨.
<laughs> 슈퍼맨. 어, 탕후루다. 아, 탕후루다, 탕후루. 여기 있는 거는 그냥 이 초코에서 먹는 거 같고 저게 탕후루인 것 같아. 와, 이거 봐봐. 색깔 되게 예뻐.
이건 뭐, 이건 뭐야?
이거 뭐, 뭐지 진짜? 이거는? 젤리 볼이래. 어. 젤리 볼.
맛있어? 과일 주스 보니까 또 좀 땡기긴 하다. 되게 맛있어 보이긴 한데. 반반 섞여 있는 게 십 링깃인가 봐. 사람 진짜 많아. 와.
그러니까 진짜 다섯 시, 여섯 시 전에는 와서 자리를 잡고 먹어야 돼.
그니까. 아, 생선 껍, 생선 껍질 튀김? 아, 어. 맞나봐. 생선 껍질 튀김이래. 어. 아, 이거 이런 거 있다 그랬어. 철사봉.
이거 한자를 만들었네, 한자를.
신기하지? 어, 한자도 만들고 영어도 만들고 여기 옆에 용도 만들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걸 다 꼬려면.
여기는 뭐야? 만두 파는 데야? 여기도 사람이 많네. 어, 뭐야, 호떡같이 생겼다. 여기 뭐 낮이고 밤이고 항상 이렇게 줄이 길어. 아까보다 그래도 줄이 줄었다. 한 분은 beef, 한 분은 치킨. 가격이 달라. 치킨이 오 점 오구, beef가 육 점 오구.
엄마 아빠 줄 서가지고 사온 거야.
어, 이거.
한 시간?
한 시간 아니야. 이거는 beef 같다.
어, 여기 beef가 있고. 어, 새로 나온 과일은 어때? 부드, 엄청 부드러울 것 같은데 맛이?
응.
소감을 말해주세요.
뭔 말해? 음.
김치가 땡기는 맛이야?
그래? 몇 시야? 일곱 시? 딱 일곱 시? 오늘은 사람이 그때보다는 좀 덜 있는 것 같네. 아, 여전히 입구에서는 이 두리안 냄새가 아주. 어, 여기 현지인들 많이 간다는 데는 여기 야시장 끝에 쪽에 있대. 우리가 전에 왔던 새우. 여기 여기.
귀여워.
웡, Wong Ah Wah, Wong Ah Wah 이름이 그런 거였는데,
안에도 구경할래?
한 페이지에 엄청 많아.
여기도 여기도 메뉴가 두께가 이렇게 이렇게 두꺼워.
아, 맞아. 안에도 봐봐. 메뉴 책이야, 메뉴 책.
우와!
와.
한 페이지에 이렇게 많이 있어.
맞아. 근데 넘겨도 넘겨도 끝이 없어.
한 가지 메뉴에 이제 가격대가 여러 가지가 있네.
그러니까 사이즈별로인가?
어, 그런, 그런가 본데요.
그런가 보다.
사태 첫 번째 메뉴 맛있게 잘 구워진 것 같다. 숯불에 구워진 것 같아.
그리고 요, 요 소스.
어.
소스 이렇게 찍어가지고.
맥주, 하늘이는 수박주.
짜잔, 반갑습니다.
짠. 점점 맛있는 게 늘어난다.
아니야, 필요해.
이거는 그냥 나물볶음, 노멀한 나물볶음.
안 필요해. 이거 청경채 볶음.
음, 이게 되게 양념이 별미여가지고, 음, 약간 매콤한 맛도 나면서.
어, 바지락 볶음이 좀 맛있고.
볶음밥은 어때?
음, 무난히 맛있는 맛. 이게 무슨 맛이지? 먹어본 맛인데 위에는 약간 마늘 튀김 같고 두부는 연두부인데
순두부. 맛있다.
안 매워? 그냥 짭조름한,
먹어, 먹어.
음, 짭조름한.
짭조름한 맛이면.
새우.
그리고 이게 새우.
아주 깨끗이 싹싹 비우고 마지막 수박 주스까지 원샷. 잘 먹었습니다. 오늘 또 여기 시장은 진짜 사람들이 어마어마하다. 주말도 아닌데. 와, 여기도 사람 엄청 많네. 어, 여기 트랜스포머 범블비랑.